자, 지수방정식 유형 이 번. 자, 지수꼴이 이렇게 두 개 이상 있을 때는 치환을 하는데 일 번 문제 같이 자, 이의 엑스제곱을 t로 치환을 하겠습니다. 그럼 사 엑스제곱은 이의 제곱의 x제곱이 될 것이고 이건 이의 엑스제곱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t제곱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은 이의 x제곱 곱하기 일 제곱이니까 이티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건 t, 이거는 t제곱, 얘는 이티 요렇게. 그래서 일 번은 t제곱 플러스 이게 이티니까 육 티 마이너스 십육은 영이 될 것이다. 지수는 또 음수는 안 나와. 무조건 양수. 그래서 인수분해 할 때도 티티 팔하고 이 뿔마 음수는 안 된다 이거지. 이건 안 돼. 그래서 이의 엑스제곱이 이가 된다. 즉 x는 일만 답입니다. 이 번 문제는 칠의 엑스제곱을 t라고 하면 칠의 마이너스 x제곱은 t분의 일 나오는 거야. 그래서 t 플러스 t분의 일은 이가 된다. 분모 없애기 위해 t를 곱하면 t제곱 플러스 일은 이티가 되는 거고 넘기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은 영 돼. 그럼 티 마이너스 일 제곱은 영이 될 것이니까 결국 칠의 x제곱이 일 나온다. 그럼 x는 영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